자, 그 다음 챕터 봅니다. 자, 여기에서는 수동태에 많이 쓰이는 불규칙 동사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어, 불규칙 동사는 말 그대로 규칙에서 벗어난 거지? 그럼 규칙 동사는 뭘까? 규칙 동사, 규칙 동사는 뒤에 ed를 붙여서 어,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 과거형과 and 과거 분사형 만드는 분사형 만드는 동사. 요거를 규칙 동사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불규칙 동사야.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비동사. 과거는 was, were, 과거 분사는 been. 그 다음에 make, 아, make는 과거형이랑 과거 분사형은 똑같은데 made 이렇게 나가는 거. 그러니까 요거는 다 외우는 수밖에 없어. 그냥 전체 외우는 거야. 방법이 없어. 어. 자, 그래서 문제 보면은 자, 여기 괄호 안에 단어를, 그러니까 bear를 위에서 찾아. 위에서 찾아가지고 요렇게 쓰면 돼요. 그래서 알맞은 형태로, 그러니까 다 수동 피피 쓰면 되겠지. 그래서 Jenny was born. 어, bear, beared 쓰지 말고. 어. 그러니까 요렇게 쓰면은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요거는 불규칙 동사들을 한, 거, 한 거잖아. 그죠? 근데 규칙 동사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음. 자, 그 다음 챕터에서는요, 수동태 문장 만드는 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먼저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인데, 능동태는 행위의 주체에 초점을 나타낼 때 쓴다. 수동태는 행위를 받는 대상이나 행위의 초점을 나타낼 때 쓴다. 아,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 어. <laughs> 자, 걱정하지 말고요. 수동태는 행동을 당하는 것이라고 기억합시다. 간단하게 행동을 당하는 것. 그러니까 build 하면은 만들다, 건설하다잖아. 근데 그 건설하다의 행동을 당하는 거야. 그러면은 건설되다. 음, 이거는 이제 건설하다. 이거는 건설되다. 요런 거가 이제 수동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이다의 수동은 죽임 당하다. 사랑하다의 수동은 행동을 당하니까 사랑받다. 그 다음에 그 뭐야 조립하다. 조립하다의 수동은 조립되다. 이런 식으로 바뀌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수동태 문장 만들기 봐볼게요. 자, 수동태 문장 만들기는 이제 능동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동태 문장 만들기 가로 열고 능동태를 수동태로.
이렇게 바꾸는 방법은요. 먼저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를 수동태 문장의 주어로. 음. 자, 그래서 I made them. 내가 그것들을 만들었다 해서 them이 they. 어, 목적어가 주어로 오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 능동태 문장의 동사를 비동사 과거분사. 그래서 이걸 갖다가 be 피피다. 이렇게 약어, 약칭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made니까 were made. 과거 시제니까. 그리고 they가 복수니까 were를 써줘야 되겠죠? 어. was 쓰는 거 아니야. they에 맞춰야지 이제. They were made. 그 다음 능동태 문장의 주어를 주어를 by 목적격으로 바꾼다. 어. 그래서 by me, 나에 의해서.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문장. 자, Suzy cleans the room. 수지는 그 방을 청소합니다. 그러면 목적어가 주어로 와야겠죠? The room. 그 다음에 동사를 be P P. Is cleaned by Suzy. 이렇게 주어는. 자, my friends loves me. 나의 친구들은 나를 사랑합니다. 자, 이 번까지 한번 같이 해보면 목적어가 주어로 와야 되겠지? 어, 그러니까 I, 그 다음에 love. 어, 이거는 지금 현재 시제죠? 그러니까 I am loved. 동사는 be P P 형태로 나타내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주어는 by 붙여서 행위자로 by my friends. 그래서 나는 사랑받습니다. 나의 친구들에 의해서. 자, 그 다음은요. 수동태 부정문과 의문문 만드는 방법을 할 텐데, 자, 간단해. 비동사, 수동태는 비동사가 들어가잖아. 그지? 왜? be P P. 이 수동태라고 하는 거는 be 피피로 나타내니까 비동사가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그 뒤에다가 간단하게 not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수동태 부정문은 be not P P 이런 식으로만 써주면 된다. 자, 그러면 예제를 볼까요? Ginny doesn't clean the room. 지니는 방을 청소하지 않습니다. 능동태 때는 비동사가 없으니까 doesn't을 썼어. 자, 이제 목적어가 일로 오고 주어로 오고 비동 동사는 be P P 형태. 근데 거기 not만. The room isn't cleaned. 그 다음에 주어를 행위자 by Ginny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Jason didn't draw this picture. 제이슨은 이 그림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이 그림은 자, 그 다음에 어, wasn't drawn. 과거 시제니까 그죠? 그 다음에 by Jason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자, 그리고 수동태의 의문문. 수동태의 의문문은 비동, 수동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동사가 들어있죠? 비동사가 들어있는 의문문은 그냥 비동사를 앞으로 빼잖아. 그지? 그러니까 Güell Park was built by Gaudi. 음, 그러니까 He is my friend. Is he your friend? 어, is he your friend? 그래서 is, 그러니까 is he your friend? 이렇게 비동사를 앞으로 둔단 말이야. 똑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비동사, 주어, 피피 요 순서로 간다. 그래서 was Güell Park built by Gaudi? 이렇게 어, be, 피피 어, 비동사만 앞으로 빠지는 거예요. Our car was washed by my mom. 자, 우리 차는 엄마에 의해서 세척되었어. Was our car washed by my mom? 음, 요렇게 be, 피피 형태로. 자, 그 다음 밑에 볼게요. 자, 이거는 능동태. 자, the homework wasn't done by me. 자, 이거 능동태니까 여기서는 행위자가 주어로, 능동으로 갔을 때는 행위자가 다시 주어로 가겠죠? 그러니까 I. 근데 능동이니까 be 피피가 아니라 do 동사. 근데 부정이니까 시제는 과거고 I didn't do. 그 다음에 능, 수동태의 주어를 능동태는 목적으로 가면 되겠다. 그지? 반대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동태 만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의문문으로, 어, 의문문 만들 때 어떻게 했어? 비동사만 앞쪽으로 빠졌지? 예. 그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배워볼 거는요, 수동태의 시제예요. 수동태의 시제. 자, 수동태의 시제도 현재, 과거, 미래, 어, 이렇게 다 나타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수동태의 시제는 비동사가 사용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 비동사에서 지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are planted, 과거는 이렇게 were planted, 그 다음에 미래는 will be planted. 어. 그 다음에 현재 완료, 민호는 나무를 심어 왔습니다. 이게 어, 수동태가 되면은 나무는 민호에 의해서 심어져 왔다. 이런 거는 하나 정도 좀 알, 어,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기 어, 한번 적어 놔 봅시다. 그래서 보통 현재 수동태, 현재 수동태는 그냥 be, 피피, are 피피니까 보통 안 외우고요. 과거부터 외우는데 이거는 이제 was 피피 이렇게 많이 외우고, 자, 미래 수동태는 will be 피피. 어, will 미래 시제 나타내는 거야. 현재 완료는 have been, 음. 아, 여기 was가 아니라 were인데 have been 피피. 물론 이 have 동사는 바꿀 수 있어요. 이게 was가 아니라 were다. 미안. were 피피. 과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들이 가끔가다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딱 대답할 수 있어야 돼. 과거 수동태는 뭐니? were 피피요. 미래 수동태는 will be 피피요. 현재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피피요. 어. 근데 해석은 뭐뭐 해 오다 라고 보통 해석해요. 자, 그 다음 여기서는 뭐냐면 어, by 행위자, 수동태에서 수동태에서 행위자 생략. 이렇게 한번 적으세요. 수동태에서 행위자 생략.
근데 행위자는 어떻게 나타냈었어? By로 나타냈었죠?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을 생략을 한다는 얘기야. 자, someone stole my purse. 누군가가 내 지갑을 훔쳤어. 그러면 내 지갑은 어, 도난 당했어. 누군가에 의해서. 꼭 누군가를 집어넣을 필요는 없잖아. 그죠? 그럴 때 그래서 행위의 주체가 일반인이거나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경우 또는 나타낼 필요가 없을 때는 어, 생략을 한다. 대부분의 경우 수동태 문장 보면 행위자가 나타나지는 않아요. 음. 자, 이제 밑에 자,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어 쓰래요. Some people saw the thief. 자, 몇몇 사람들은 그 도둑을 보았다. 그 도둑은 이럴 때는 목격되었다 라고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자, 누군가에. 근데 요거는 이제 어, 생략을 해도 상관은 없겠어, 그지? 그래서 여기 일단 의미 좀 적어놓고, see 동사 보다의 보다의 수동은 보아짐을 당하는 거니까 목격되다. 근데 과거니까 목격되었다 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다른 문제들도 수동으로 바꿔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 조동사는 뭐였어? 여기 나오는 것처럼 can, must, may, 어, 그 다음에 뭐 will, will은 뭐 미래 시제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조동사라 그랬죠? 음, 그래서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는 간단하게 조동사, 비동사 원형, 과거분사. 그러니까 좀 쉽게 쓰면은 can be pp. can 대신에 다른 조동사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조동사가 들어가면 의미가 약간 달라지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뭐 할 수 있다. 음. 자, you can easily find the restaurant. 너는 그 식당을 쉽게 찾을 수 있다. 그 식당은 목적어가 주어로 왔어요. 그 다음에 어, can be pp 써서 can be easily found. easily는 뒤로 가도 상관없어. 그래서 can be found easily. 쉽게 찾아질 수 있다. 그러니까 조동사가 들어있으니까 이것도 뭐뭐 할 수 있다 이 의미가 들어가야 돼. 자, you, you must fix the car right now. 너는 그 자동차를 지금 당장 수리해야 한다. 그 자동차. 목적어가 주어로 오고 그 다음에 must be pp. 그러니까 must be fixed right now. By you는 생략한 거예요. 그래서 그 차는 바로 지금 수리되어져야 한다. 자, 그래서 여기는 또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는 거다, 그지? 그러니까 can, 그 다음에 be pp. 그러니까 the work can be finished by Kelly. 자, Tony may do it tomorrow. 토니는 아마 그것을 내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토니의, 자, 먼저 목적어가 주어로 와야죠. 그러니까 it. 그 다음 조동사 있으니까 조동사 하나 쓰고 may be pp, may be done. 두 동사는 불규칙이니까, 그죠? May be done tomorrow.
그 다음에 이거는 행위자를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 By Tony. 특정 대상이니까. 자, 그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아, 뒤쪽에 하나 더 있다, 그지? 어. 자, 괄호 안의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바꾸어 수동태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your clothes 일 번이다, 그지? 어, wash 하면은 이제 세탁하다, 씻다라는 뜻이니까 너의 그 옷들은 should 들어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조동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be pp 사용하면 되겠죠? Be washed soon. 곧 너의 옷들은 곧 빨아져야만 한다. should 뭐뭐 해야 한다니까. 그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챕터에서 볼 거는 주의해야 할 수동태인데요. 사형식하고 오형식 수동태를 봅니다. 자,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목, 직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두 개야. 목적어가 두 개니까 수동태를 만들 때 목적어를 음, 능동태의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보냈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원칙적으로는 수동태가 두 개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밑줄 쳐. 주로 사람을 나타내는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 물론 직접 목적어가 올 수도 있는데, 예, 그 다음 직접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되는 경우에는 간접 목적어 앞에 to, for, of와 같은 전치사가 온다. 자, 여기도 밑줄 하나 쳐둡시다. 그래서 이 사형식하고 오형식, 그럼 어, 어떤 경우에 아, 사형식에서 어떤 경우에 to를 to가 오고 어떤 경우에 for가 오고 어떤 경우에 of가 오는지는 요거는 사형식 배우고 나서 사형식을 배울 때 이제 하는 거니까 그때로 넘기고요. 여기 여기 수동태에서는 간단한 것만 할 거예요. 근데 of 하나만 시험에 잘 나오다 보니까 of는 ask 동사일 때 사용을 합니다. 밑에서 예문으로 나와요. 자, 그럼 한번 봐보면, 자, Mom gave me some old picture. 엄마가 나에게, 얘가 간목이죠? 자, 몇몇 오래된 사진들을 주었습니다. 이게 직목이야. 그럼 이게 두 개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me가 먼저 와서 I, 그 다음에 was given. 자, 나는 주어졌습니다. 몇몇 오래된 사진들이 엄마에 의해서. 음. 그러니까 여기는 근데 주어졌다니까 이게 주어졌다 가 받았다가 돼버리는 거야. 여기에서는 was given이. 자, 그 다음에 some old picture를 주어로 했을 때는 some old picture were given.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돼요. 이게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됐죠? 그러면은 to, for, of 같은 전치사. 그러니까 to me 이렇게 전치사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에게 주어졌습니다. Was given me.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were given me 이렇게 쓰면은 틀리다. 꼭 to가 붙어야 된다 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she asked the student their name. 그녀는 학생들에게 그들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간목에게 직목을 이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간목이 오면 the student were asked, 질문 받았다. 그들의 이름을 그녀에 의해서 이렇게 쓰면 되고요. 어, 그러니까 목적어 사형식에서는 목적어로 하나를 사용하면 나머지는 그대로 내려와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their names were asked. 자, ask 동사는 아까 of를 쓴다 그랬지? 그러니까 of the student. 이름들이 질문되었습니다. 어, 학생들에게 어, 그녀에 의해서. 그래서 요럴 때 of는 be asked of에서 이 of는 뭐뭐에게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는 요 밑에서 보는 이거예요. 직접 목적어만을 수동태의 주어로 하는 동사. Buy, write, cook, make. 요거는 암기를 해두는 게 좋고, 어, 근데 쌤은 open book으로 대부분 시험 보죠? 어, 그러니까 요런 게 있다만 기억하면, 기억해도 돼요. 여기선. 자, I bought my brother an interesting book. 나는 나의 동생에게 흥미로운 책을 사주었다. 그래서 요게 간목, 요게 직목. 근데 여기는 이 동사들은 직접 목적어만을. 그러니까 interesting book was bought for my brother. 전치사 써야겠지? 직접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니까. 그러니까 for my brother. 자, 나에 의해서. 근데 이 어떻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My brother 음, was bought an interesting book. 이렇게 쓰면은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어, 간목을 수동태의 주어로 쓸 수 없다. 이렇게 되면 이상하잖아. 나의 동생은 사졌습니다. 누가 와서 내 동생을 산 거야? 아, 말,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형식하고 오형식 수동태는 좀 어려워요. 자, 그 다음 오형식 수동태. 자, 오형식이라고 하는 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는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음. 자, 그래서 이거는 목적어는 한 개이기 때문에 사형식은 아까 두 개였는데 이거는 한 가지 유형밖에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 뒤에 어, be, 피피 뒤에 목적격 보어를 이어서 쓴다. 그러니까 be, 피피 뒤에 명사 가능이라고 적어두자. 한번 예문을 볼까요? They call her Liz. 그들은 그녀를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부릅니다. Liz라고 불러요. 그럼 she is called Liz by them. 그들에 의해서 Liz라고 불립니다. 가능. 자, 그 다음에 the news made me happy. 그 소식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I was made happy by the news. 자, 그래서 이렇게 수동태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그대로 내려와서 사용되어져야 돼요. 목적격 보어를 이어서 쓴다.
자, 여기에서 어, 그래서 사형식하고 오형식 수동태는 쉽지는 않으니까 계속 연습을 해봐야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는 어, 쌤이 형식. 자, 소라 gave me a book. 소라는 나에게 책을 주었습니다. 요거는 사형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 makes me sad. 나를 슬프게 만듭니다. 이건 오형식이야. 쌤이 여기서는 형식만 알려줄게요. 자, 여기서는 갑목에게 직목을 사주었다. 이건 사형식이고요. 나의 어, 내 동생을 화나게 만들었다. 이거는 오형식. 자, 그 다음 이것도 오형식. 이거는 사형식. 갑목에게 직목을 보여주었다. 음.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나에게 사랑스러운 꽃들을 주었다. 그러니까 사형식. 갑목에게 직목을은 사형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 장소를 깨끗하게 유지한다. 이건 오형식. 자, 그 다음에 나의 어, 조부모님에게 편지를 보낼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갑목에게 직목이니까 사형식. 요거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아, 여기 뒤에도 또 있구나. 자, call 동사 아까 했죠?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오형식. 자, 나에게 스파게티를 요리해 주셨다. 사형식. 나에게 오천 원을 빌려 주었다. 사형식. 자, 여기 그 다음 챕터 수동태의 관용 표현은 뭐냐면 여기에서 배우는 거는 원래 우리 수동태 만들 때 능동태의 주어를 수동태에서는 행위자 by 어쩌고로 이렇게 표현했죠? 그래서 pp 다음에는 by라는 전치사가 대부분 오는 거야. 수동 다음에. 근데 여기는 음, 수동 여기에서는 be pp 뒤에 by가 아닌 다른 전치사가 오는 수동태. 그래서 첫 번째 be made of, be made from. 어. 요거는 이제 재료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경우, 재료의 성질이 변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거는 화학적 과정이 들어가게 되면은 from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쓰고 난 종이로 만들어진다. 이거는 포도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by가 아니라 이렇게 of나 from을 썼죠. 그 다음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 있다. 그래서 그녀의 눈은 눈물로 가득 차 있다. by가 아닌 다른 전치사들을 쓰는 거. 그래서 요거는 거의 숙어로 숙어로 알려 숙어로 알아둬야 되고 그래서 좀 많이 헷갈려 하는 게 이거더라고. Be known for. 어, 이거 for 하면 뭐뭐로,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 위에 있는 거 찾아서 밑에 있는 거 쓰면 돼요. 자, satisfied는 satisfied는 with 전치사를 쓰는 거죠. 그렇게 찾아가지고 그는 내 대답에 만족해 했다. 이렇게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자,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어 쓰세요. 여기에서는 자, the crowd welcomed the president. 그 군중들은 대통, 어, 대통령을 환영하였다. 어, 라고 했을 때 the president 능, 이제 수동태 문장으로 was welcomed by the crowd. 자, 얘는 그 뒤에 전치사 by가 들어가야 되는 어, 앞쪽에서 배웠던 그 얘네가 아니거든. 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요. 어, 여기 뭐 전치사 다른 거 들어가는 게 없네. 음, 이거는 이제 전체 복합적으로 하는 문제들이구나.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들도 보이고, 이거 사형식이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시제도 보이고, has postponed. 자, 그런 거 어, 해서 어, 쭉 고쳐주면 되겠어요. 지금까지 배워왔던 거 전체 복합적인 문제들이에요.